12페이지 있는 거 보면은 우리가 을사, 기축, 임진, 신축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 자, 요것도 우리가 맹사단명 진례집에 아마 나오는 맹조일 거예요, 이게 아마. 그럼 이 사주를 놓고서 처음에 우리가 왜 이 사주가 왜 부유한 명인지 그거 한번 이해해 봐요. 을사, 기축, 임진, 신축 우리 많이, 많이 다뤘던 맹조야. 우리 일주론 할 때도 나왔던 맹조고, 왜 이게 왜 큰 돈을 벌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은, 자,
다 그 관이 돈인데 톡으로 들어오네요.
관이 어디로 들어옵니까? 원래 이제 임진일주의 특성이 뭡니까? 임진일주의 특성이 용이 하늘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리가 천하 기름거 할 때 임진일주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임진일주가 좀 직장생활 그런 거 해도 잘해요. 기본적으로 아주 막 일을 할 때 죽기 살기로 일을 합니다. 막 말 그대로 배수의 진을 치고 일을 하죠. 그러니까 성공할 수밖에 없잖아. 자, 진중에 자 양인이 들어앉았잖아요. 양인. 양인은 그냥 의리가 있고 막 죽기 살기로 한다는 거지. 또 자의 본질은 쉬지 않고 끊임없이 이렇게 내가 흘러가는 거잖아. 자, 흘러가기 때문에 열심히 한다. 쉬지 않고 자의 본질이. 그래서 임진일주들이 큰 사람들이 많다라고. 그래서 임진은 이게 이제 이게 화가 많은 걸 싫어한다 그랬지. 왜? <laughs> 지는 물이 차야 내가 하늘 올라갈 거란 말이야. 술토가 있거나 화가 많으면 물이 말라버리잖아. 그럼 글이 작아진다는 거지. 그래서 이 임진일주가 어때요? 주변에 다 뭐 축이 앉았잖아.
일단은 관통되죠.
네. 이 축이 내 진에 드는 거 좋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사화가 여기서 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재성이고 이거는 축, 진은 다 관성이잖아. 그러면 재는 하나고 관은 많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음양으로 볼 때 그럼 누가 관할합니까?
사화가
재는 하나고 관은 하나, 둘, 셋, 네 개야. 서로 또 연결되어 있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이 많은 관을 누가, 사와 재가 이 관을 내가 통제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재통관이란 말이에요. 재통관. 재가 관을 통제한다는 거. 아니, 대통령은 한 명이고, 그 밑에 장관들이 수십 명이 있잖아. 장관들 누가 통제합니까? 대통령 한 명이 통제한단 말이야. 똑같은 논리라는 게 사화가 홀로 양이야. 이 관들을 내 사화가 통제하는 꼴이 된다. 그 말은 사화가 이게 돈이기 때문에 그럼 이 관도 돈이 된다는 거지. 관 돈이 된다라고. 그게 이제 재통관. 재가 관을 통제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게 다 돈이니까 그럼 지지가 다 돈이잖아. <laughs> 이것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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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죠. 돈. 돈인데 그걸 어디에? 다 내 밑에 집어넣잖아요. 집어넣고 또 핵심은 이 관살이 돈일 때 저거. 이 관살이 돈일 때 큰 부라 그랬죠. 큰 부다라, 큰 돈이다라고. 그래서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큰 부를 얻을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을 원국에 갖고 있다는 거지. 예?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 사주가 하나 또 단점은 감옥 가는 요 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흉신 포국이잖아요.
자, 감옥 가는 상.
저 감옥 안에 내가 들어갔는데 혼자 들어야
자, 여기서 이제 내옥구조. 감옥 가는 상.
기축, 신축이 감옥이잖아요.
네. 감옥의 상은 가장 원리가 우리가 좀 있으면 배웁니다. 감옥 가는 구조 핵심이 이런 진, 추, 해, 요런 조합 있죠. 이런 음의 조합에서 양이 꺼지면 감옥 간다는 거예요. 양이 꺼지면은. 진축, 해 조합에 양이 꺼지면 감옥 가는 상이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는 이 축진이 있는 데다가 이 축진 자체 내옥이 있는 거죠. 사화 이게 꺼지면 이 사화가 힘이 없잖아. 또 사축 합하면 사화 꺼진 상이 되죠. 그럼 이 사람은 큰 돈을 벌지만 이 감옥 갈 우려도 매우 많은 상이다라고. 그 다음에 더 하나는 이 사람 상관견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상관견관 내가
상관견관. <laughs> 게다가 이게 이 상관이 이 관을 내가 극한다는 거예요. 이때 이제 상관이 힘이 있냐 그러면 상관이 힘이 없잖아. 그러면 이 관을 내가 이 말은 호랑이 코털을 뽑는 격이라는 거지. 이 상관이 내 관을 건드리니까 이 관이 나를 아예 치버린다는 거지. 아, 아주. 자, 그럼 여기도 또 우리가 아까 해당에서 흉신포기, 왜 이게 흉신포기일까요? 흉신포기상이 어디에 있을까요? 흉신포기상이. 자, 임은 천간의 이 길을, 임은 천간의 길을 매우 싫어한다 그랬죠. 기토탕, 근데 임을 놓고서 임은 물을 싫어합니까? 안 싫어합니까? 임은 물을 좋아해.
지금 물은 좋죠.
양이가, 이거는 이 기토를 이거 싫어한다 그럽니다. 양이. 이 기토가 축을 차고 앉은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서 이 신금은 어디서 나갔냐 했으니까 축에서 나갔다라고 보는 거야. 그게 이게 깔고 앉았다. 그래서 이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흉신포기 의미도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천간의 기 때문에 이게 안 좋게 변했죠. 이게. 보면. 그럼 요거까지 이해됐죠? 내옥구조, 요 상관견관, 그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 이 사람이 병술 때문에 큰 돈을 벌었답니다. 그거 이해해봐요. 왜 병술 때문에 큰 돈 벌었습니까? 할 때.
아, 그 고를 열어버렸어요.
자, 병술 때문에 왜 큰 돈 벌었을까요?
그 양쪽에 고를 다.
열어버렸어요.
자,
추고
이게 돈인데 봐. 돈인데, 예, 병술대운이 되니까 사는 병이고 사는 술이잖아. 그럼 이것도 돈입니까? 돈이 아닙니까? 예? 돈이 와서 또 기본적으로 이 자체가 축도 돈이고 진도 다 돈이잖아. 자, 진도 돈이고 축도 돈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일이, 그러면 진술충을 하는 거잖아. 그럼 충의 본질이 왕래 호환이 되는 거예요. 왕래 호환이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서 어때요? 내가 진축에 내가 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힘이 있죠?
힘이 있죠.
힘이 있죠? 그러면 이 축은 축술 행하면 내가 또 고를 열기도 하는 거지. 예? 이걸 내가 얼마든지 내가 받아 먹을 수 있다는 거지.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이 옆에 축이 없다고 하면은, 자, 여러분 잡아요. 그냥 임진일주야. 임진일주만 있고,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다 다른 것들이 있어요. 축이 아니고, 여기서 모화가 있거나, 뭐, 이 사화가 있거나, 이렇게 있다 생각해 봐요. 그럼 이 병술대운 이때는 좋을까 나쁠까 할 때? 이때는 내 이게 체가 이게 다 무너져 버린다. 여기 무너지면 이거 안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양쪽에 축이 있어갖고, 병술이 왔어도 얼마든지 내가 그걸 방어가 된다는 거지. 축이 옆에서 양쪽에 방어를 해주죠. 이때는 내가 돈이 나한테 크게 오는 상이라는 거지. 그거 예, <laughs> 그거 예, 이때죠. 자, 병술대운에 큰 돈을 벌었다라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왜 을유대운 계민년에 왜 감옥 갔습니까? 라고 물으면, 을유대운 계민년에 왜 감옥 갔습니까? 라고 물으면, 자, 우리 오늘 배우는 핵심이 간지응기. 여기 핵심이에요. 오늘 배우는 요 간지응기.
출연한 기억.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상관견관, 상관견관 그러죠. 일단 을유대운이 오면은, 자, 바로 봤을 때, 을이 오면 뭐가 출현됩니까? 자, 개가 출현된 거죠. 그러면 이게 을이 움직여서 내 상관견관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내를 치는 거죠. 그지? 그러면 이 을대운 흉하, 또 지지맞이 어때요? 사유합하면 내 양이 꺼집니까? 안 꺼집니까? 내 양이 꺼지면 내 감옥 가는 상이 되죠. 이거 오면 내가 축들이 움직이면서 양이 꺼지는 거잖아. 진축, 요런 해조합에 양이 꺼지면 감옥 간다 그랬잖아. 이게 상관이 유를 차고 온 거야. 그러면 양이 꺼진 상이라는 거지. 그래서 을유대운에 감옥 갈 우리가 매우 많다. 호랑이 코트를 상관견관에, 예? 양이 꺼지다. 그럼 왜 응기가 왜 계민년일까요? 계민년에 이제 붙잡혀 감옥 갔대요. 응기 시작이. 왜?
왜 계미가 응기가 될까요?
계미년이 또 저 을목이 응기가 돼버렸잖아요. 상관.
응기가 미가 오면은 아까 우리가 배웠잖아. 간직 미가 오면 뭐가 움직입니까?
을목이 움직이고.
내가. 그죠? 그러면 미가 오니까 어리 움직여 상관견관을 일으킵니까? 안 일으킵니까? 일으킨다는 거지. 그죠? 그죠? 그지? 또 여기서 이 자체가 임일 때는 개가 양인입니까? 양인 아닙니까? 양인이 이게 내 상관고를 차고 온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아마 다단계를 했대. 옛날에 중국에 한 10년 전, 15년 전에 막 엄청 다단계 유행했었죠. 그지? 그 알죠? 15년 다단계 엄청 유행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 다단계로, 봐. 이게 여기서 다단계 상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 다단계 상.
다단계상 다죠. <laughs>
자, 원계 다단계 상, 다 다단계 상. 내가 막 지점을 여러 개, 지점에서 막 돈을 나한테로 가져오는 상. 그게 내가 대장이잖아. 여기서 이게 다 나한테 들어오는 상이잖아. 그죠? 이런 것이 이제 다단계 상 된다. 밖에서 돈 벌어 나한테 다 갖다 바친다는 거지. <laughs> 그지? 자.
문제는 검은 돈을 취했다는 게 문제예요.
네, 그지? 그러면 이게 왜 다단계, 왜 엄의 돈, 왜 나쁜 돈을 취하냐, 이게 축, 이건 다 엄의 돈이잖아. 축이 이게 엄습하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엄의 돈, 그런 걸 한다라고. 이 사람이 다단계를 큰 돈 벌었는데 항상 중국 공산당은 일부러 거기에 뭐 사람을 심어 놓는다는 거예요. 공산당 간부들이 많잖아. 아, 이 회사가 좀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꼭 그 사람 누가 딱 심는데, 거기에다. 그래갖고 딱 가만히 있다가 돈 다 벌면은 딱 그 비리를 채갖고 감옥에 채 넣어버린다면 돈 다 빼뜨려 버리고.
그냥 몰수하는 거죠.
예. 예. 자, 요거 응기, 을유대운 계민이는 감옥 가는 거 응기. 이 대운의 모습이 상관견관을 일으키고 양이 꺼지는 상이라는 거지. 그럼 왜 응기가 계민이 할 때, 아, 미가 오니까 양인이 차고 온 미잖아. 진짜 아주 흉한 일이 일어나는 확률이 매우 많죠. 응? 미가 와서 상관견관을 일으키면 그 해다라고 보고. 자, 출간된 우리 저 맹파 그리고 육효 그 책 그 소개를 아마 간단하게 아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맹책이 맹파명리 직업상법 신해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 맹파명리 직업상법 신해는 그 우리 실전맹조 사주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책은 그야말로 맹파 명리를 어떻게 푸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직업이면 직업, 진로면 진로, 또 그 다음에 응기, 한 해 한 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올해 직장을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또 그럼 또 내년에 내가 직장을 잃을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돈을 언제 돈을 벌고 언제 파재하는지, 그걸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거 맹파명리 직업상법 요 신해가 중국에 처음 이게 소개됐을 때 이 책이 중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게 펼쳐나간 그 책입니다. 그 당시만 해도 우리가 맹파명리를 초급 수준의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이 책이 나오자 우리 한국에서도 막 그 인터넷에 떠도는 그 자료를 많은 돈을 주고서 번역을 해서 학생들이 공부하기도 했던 그 책입니다. 그 책을 제가 이 책을 한국에 출간하자고 해서 이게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중국에서 현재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좋은 평을 받고 있고 그 수준 높은 책입니다. 이 책을 보면 여러분들이 아, 맹파명리가 굉장히 수준이 있구나. 그지? 막 수준이 있음을 아마 여러분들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책이 이제 맹파명리 간지오이죠. 간지오이. 이 간지오이는 그 맹파명리의 그 기본적인 이론 체계라고 보면 됩니다. 처음 맹파명리가 책이 출간됐을 때는 그 이론 체계가 조금은 미비했습니다. 그런데 2018년도에 맹파명리 원저자가 이 작정을 하고서 출간한 책입니다. 그 맹파명리 기론 이론 체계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합중형파는 물론이고, 빈주, 주빈관계, 간지 자합, 그지 허와 실. 그 다음에 요 맹파명리 간지오에는 간지의 상 잘 설명되어 있고, 또 갑목 옆에 을목이 오면 좋은지 나쁜지, 또 지지에도 자 옆에 축이 오면 좋은지 나쁜지, 그걸 일목요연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같이 한결같이 맹파명리를 공부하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맹파명리 간지오의 책이 너무너무 잘 되어 있답니다. 꼭 여러분들이 이 책은 기본서로서 그냥 끊임없이 반복해서 이게 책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명리진보라는 책이 있죠. 명리진보. 이 명리진보는 굉장히 이 맹파명리 연구의 맹파명리 연구의 가장 그 핵심이라 하면 됩니다. 이 단건업 선생이 처음에 이제 기존 명리를 공부하다가 맹파명리를 접하고서 이게 아마, 그지? 아마 탄사를 지른, 그지? 맹파명리 우수성에 대해서. 그래서 본인이 그 우리 학급 맹사 학급명 선생을 만나서 맹파명리 우수성을 확인하고서 본인이 아주, 아주 긴밀하게 아주 심오하게 맹파명리를 연구한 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명리진보에는 기존 명리도 좀 들어가 있고 그 맹파명리를 연구한 그 각고의 그 노력들이 이 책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리진보를 보면은 그야말로 우리 그 사주 공부의 실전용이라 실전용. 탁탁 찍어내는 거 있죠. 그래서 이 책을 내가 보면은 맹파명리 간지의는 기본 이론 체계의 책이고 직업상법 신해와 명리진보는 실전용이라 보면 돼. 실전용. 아주 이게 잘 돼. 꼭 이런 명리진보를 꼭 이런 구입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육효 책이 있는데 육효 경제 예측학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왕홍 선생의 책을 제가 번역해서 출간한 겁니다. 시중에 많은 육효책들이 나와 있어요. 그 육효책하고 이 왕홍 선생 육효 경제 예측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차원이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그 경제에 대해서 모든 것을 망라해서 주식이면 주식, 선물이면 선물, 내가 직원을 뽑아야 되는지, 내가 부동산을 사면 되겠는지, 가게를 어디서 점포를 하면 사업이 잘 되겠니? 예? 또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빌릴 수 있는지, 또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또 빌려준 돈을 내가 받을 수 있는지, 모든 것을 망라해서. 그래서 이 육효 굉장히 너무 쉽게 잘 돼 있어요. 육효의 기본 이론만 돼 있으면 쭉쭉 읽어가면서 바로 이해되는 게 육효 경제책입니다. 그야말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왕홍 선생의 육효 경제 예측학입니다. 꼭 여러분 이거 한번 구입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효 축일피용 화해비전, 이 책은 우리가 사주를 보거나 육효로 점을 치면은 개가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안 나온 개를 어떻게 화해하는지, 즉 어떻게 치유하는지, 어떻게 좋게 만드는지 그게 설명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우리가 막 부적을 쓰고 하잖아요. 또 부적을 쓰고 또 우리가 막 또 이게 좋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연구들을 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치유에 대한 화해에 대한 이 논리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이 책은 여러분들이 육효를 모르시는 분들도 화해, 어떻게 치유하는 그 원리만 여러분 꼭 이해하십시오. 그러면은 손님들이 사주가 왔을 때 막 올해 운세가 안 좋은데 이 운세를 어떻게 피해갈 것인지, 즉 흉을 길로 어떻게 화할 것인지 그 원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꼭 여러분 이 책을 여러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손에 잡히는 맹파명리 상하는 이제 2015년도에 출간된 겁니다. 이 책이 방대하지. 여러분 꼭 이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맹파명리, 요거는 이제 조금 오래된 책이죠. 그럼 제가 이제 공부를 권장하는 것은 맹파명리 간지오의, 그 다음에 직업 상법 신해, 명리진보, 요 세 권만 꼭 여러분들이 책을 구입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육효 경제예측학과 육효 칠평 화해비전, 요거 꼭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런 책들은 인터넷이나 대행서점을 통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대행서점이나 못 구할 때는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직접 구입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내가 간단하게 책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